우리 함께 교독하며 봉독하겠습니다. 교독문 97번 청년주의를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 너의 창교주를 기억하라. 곧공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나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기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청년이여 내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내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을 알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홍계를 멸시하느니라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또한 너는 청년의 정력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주의 권능이 나래 출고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죄 청년들이 죽게 나오는도다. 아멘.